자, 주인님이 말씀해주신 카톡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랩님, 오랜만입니다. 랩님 마음대로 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계정평가도 해주시고요, 카드와 행템 세팅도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유튜브 올라갔으면 좋겠네요. 눈웃음 찡긋. 무튼 서론이 길었지만 랩님 금손 전적으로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조심하세요 라고 얘기해 주셨는데요. 자, 그러면은 시작해 보겠습니다. 계정평가 먼저 한번 가볼까요? 캐릭터 점수부터 매겨볼게요. 한복 루시아, 페이, 카렌, 태양 신라면, 엠 버러지케, 도치, 아레나 자하, 각성 미스티, 광클. 자, 캐릭터 점수입니다. 십 점 만점에 캐릭터 점수는요 삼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행템 볼게요. 자, 행템 점수입니다. 버블슈즈, 철바, 해곰, 구마코, 그리고 음, 그렇군요. 자, 행템 점수입니다. 십 점 만점에 주님의 행템 점수는요, 역시나 캐릭과 동일합니다. 삼 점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한시아에 구마코 꼈다고요? 어, <laughs> 그러게요. 모마코 저격을 위해서 별사탕 슈행법 먼저 갈게요. 짜라라라라라 빼라로 가자. 여러 체이플 두 개! 후! 짜라라라라라 빼라라. 그렇지, 세 개째. 그렇지, 네 개째. 금방 먹겠는데요? 오에스도 나오고, 야, 확률 높인 것 같은 느낌이 드네? 어제 확률 진짜 완전 초개판이었거든요? 오늘 다시 확률을 좀 원래대로 만들어 놓은 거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들고요. 대규모 업데이트 이벤트를 하기만 하면 오류가 많이 생김. 쌉 인정합니다. 대규모 업데이트 하고 나서 오류 찾아내는 재미도 쏠쏠하죠? 한 다섯 개 이상은 기본으로 나옵니다, 오류가. 짜라라라라라 빼라라. 자, 이쯤에서 여기에서 중간 점검 가보겠습니다. S 뽑기 오픈할게요. 중증, 중증, 불증, 점슈, 코마코, 점슈, 때가리 바가님 들어가시고요. 러판 멍멍이님 어서오세요. 짜라라라라라 빼라라. 자, 좋습니다. 이제 다섯 개 됐습니다. 하나만 더 먹으면 되죠.
그렇지! 따스 따스! 다이아 몇 개 썼죠? 만 삼천오백 개 쓰고 먹었습니다. 자, 이제 다이아 킵하겠습니다. 와! 초건이 나왔는데 왜 먹지를 못하니? 와, 지금 내 기분 마치 김첨지. 와, 스벨 거 진짜. 하, 야, 이 귀한 게 나왔는데 초빛 있으시면 올릴 수 있거든? 오! 이야! <laughs> 이야, 한 줄기 빛을 봤습니다. 다행히 있었어요. 사를 잘라. 와, 다행입니다. 초빛이 쟁여놓으신 게 많네요. 오! 자, 이러면 이제 활용할 수가 있죠. 초빛 바로 풀강 찍고 초건도 풀강 찍어서 S 플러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인님. 아우, 다행이에요. 이야, 와, 다행이다. 따스 따스. 후. 야, 다행이다. 주인님 저 초건 없으셨는데 드셔가지고 진짜 다행이다. 자, 이러면 나머지들도 마저 까볼게요. 비탈, 비탈도 없었으면 이득이에요. 또 비탈. 자, S뿔 뽑기 이제 오픈해보겠습니다. 갑니다. 일단 꺼져. 경찰차, 버블슈즈. 자, 모마코도 먹겠습니다. 자, 주인님, 이거는 바로 S뿔 영빛 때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인님 너무 축하드리고요. 나이스 랩님 감사합니다 유 라고 얘기하셨고요. 이쯤 돼서 여러분들 또 모마를 하시는 분 중에서 열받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아니, 초빛 사용 가능할 거였으면은 왜 초빛을 교환하게끔 만들었냐, 어 짜증나 이러면서. 지금도 교환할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다? 넷마블이 이거를 공지사항에 공지를 안 했어요. 정확히 어떻게 적혀있냐면요, 교환을 안 해도 초빛을 사용할 수 있다라고 얘기는 적어놓지 않았습니다. 초월의빛 아이템이 필요 없어짐에 따라, 필요 없어짐이라는 단어까지 썼어요. 이용자님들께서 보유하고 계신 초월의 빛은 플레이에 도움이 되는 유용한 아이템들로 교환을 할 수 있는 이벤트가 진행이 됩니다 라고만 되어 있지, 초빛을 이벤트 기간이 지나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라고는 안 돼 있어요. 진짜 아주 정말 나쁜 놈들이죠. 자, 그러면은 초빛보다 플레이에 도움이 되는 유용한 아이템, 서빛과 보상 영빛. 내가 볼 땐 초건 S뿔로 확정으로 올리는 것만큼 더 플레이에 도움이 될 만한 건 없다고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제가 이 부분을 되게 강조하는 거예요. 되게 뭐라고 하고 욕하는 이유가 망패치예요. 이건 진짜 악패치예요, 거의. 진짜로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자, 아무튼 그러면은 S뿔 영빛 초건에다 넣어보겠습니다. 갑니다. 와, 카드 강탈 캡캡캡캡. 자, 그러면 주인님 행템 세팅을 제가 잡아드릴게요. 구마코 자리에다가 초건 넣으면은요, 한시아에다 딱 어울리는 강탈업이 생겼습니다. 오케이, 한시아랑 강탈업이랑 또 어울리죠. 그리고 이제 닌슈가 없으신 관계로 어쩔 수 없고, 해곰은 그냥 끼시면 될 것 같은데? 해곰 빼면은 근데 뭘 넣을 만한 게 있나요? 뭘 넣어야 되지? 해곰 빼고 넣을 만한 게 아초? 아초 있으신가 주인님? 아초가 없으시네. 그렇다고 홈초를 끼기엔 돈이 딸딸딸 딸리는데?
음, 일단 요렇게 껴놓겠습니다. 또 보조비 공방이어서 요즘 쓸만한 옵션이죠. 아, 아초가 없으셔서 아쉽다. 그게, 그게 제일 아쉽다 지금 현 시점에선. 주인님이 방금 카톡이 왔는데요. 초건 돌려주세요 라고 하십니다. 아니 주인님, 초건을 굳이 돌릴 필요가 있을까요? 어... 초건을 굳이요? 주인님 안 돌려도 될 것 같습니다. 이건 아닌 것 같아요.
That's no no.
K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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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eep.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주인님 계정 스케줄 여기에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인님께서 초빛을 잘 쟁여놓고 있어서 그나마 다행이란 생각이 들고요. 만약에 주인님이 못 모르고 초빛을 전부 다 저 다른 보상으로 교환을 하셨으면 아주 끔찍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주인님, 이게 초빛 열여덟 개 절대 누가 뭐래도 계속 갖고 계세요. 유용하게 쓰이실 겁니다. 아셨죠? 자, 무튼 이렇게 해서 이분 계정 넘어가겠습니다.